안녕하세요, 고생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백을 잡는 방법. 이 모양은 아주 간단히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. 머리 안 쓰고 백을 꼼짝 못하게 하는 수법. 과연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이 모양에서 여기가 급소 같아 보이지만요, 이 수는 단수를 치고 여기 끊어서 될 일이 아니죠. 지금 끊으면 이렇게 나서 삽니다. 그럼 이걸 따야 되는데 이때 백이 요렇게 도는 수가 있어 가지고 묘하게 사는 형태가 됩니다. 지금 흑이 어디 둘 데가 없습니다. 여기를 두면 여기 놓고요. 살았죠? 그렇다고 여기 두면 예, 이것도 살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자리가 급소 같아 보이지만은 실패가 됩니다. 그러면 여기서 간단히 잡는 방법, 예, 빼도 박도 못하게 여기 끊어버립니다. 여기 끊었을 때 다른데 둘, 이거 단수 치는 수는 이거 잡아버리면 끝나죠? 그래서 백은 이거를 안 잡을 수가 없습니다. 이때 이렇게 단수 쳐서 쭉 뻗으면은 백은 아주 꼼짝없이, 아, 둘 곳이 없죠? 백은 빵집이 났습니다. 그렇다고 끊었을 때 다른 수가 있을까요? 다른 수가 없는데? 그렇죠? 다른 수가 없습니다. 예, 이거밖에 없어요. 이때 이렇게 쳐서 뻗기만 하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바둑사활 백을 간단히 잡는 방법 알아봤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